드디어 졸업. 한국 나이 마흔세 살에 유학, 그리고 마흔네 살에 졸업했다. 내가 이 유튜브를 하는 것은 내가 나와의 대화를 하고 싶어 올리는 것이다. 과거, 현재, 미래의 나와 대화하고 싶었다. 나는 영주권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아들 남편을 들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비자를 받자마자 비행기표를 끊고 뉴질랜드로 유학을 왔다. ECE, Early Childhood Education, 유아교육. 너무나 정신적, 신체적으로 힘든 일이라 더구나 학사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여 이곳 뉴질랜드에서는 부족 직군이라 많은 해외 교사들이 영주권을 목적으로 뉴질랜드로 들어오고 있고 그중 나도 하나이다. 일 년 전 기적적으로 비자를 받자마자 비행기를 타고 뉴질랜드에 들어왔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수업 시간. 열아홉 명 학생 중 인도인 여섯 명, 중국인 열한 명, 필리핀인 한 명, 그리고 나 하나 한국인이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 십일 개월 동안 무수한 일을 겪었다. 네 번의 이사, 세 번의 실습, 무수히 만난 교사들, 학부모들, 학생, 그리고 친구들. 나에게 질문하겠다. 너 마흔네 살의 아이를 두고 유학 온 거 일 년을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아? 나는 나에게 대답한다. 내 아이에게 미안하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아. 고생도 서름도 많았지만 후회하지 않아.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언제나 나의 아이가 중심이었고 내 아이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고 싶어 온 거야. 그리고 내 욕심인데 내 아이가 알아주었으면 해. 엄마가 하는 일들의 동기는 여, 너였다는 거. 안 안아줘도 괜찮아. 결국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 인도, 중국, 필리핀 classmate들과는 친하게 지내지 않았지만 그 친구들도 더 나은 인생과 자식을 위해 온 거기에 잘 살길 바란다. 다시 나에게 묻는다. 잘한 결정이었니? 응, 정말 잘한 결정이야.
Confident. If you survive in E C field, you can survive in any field.